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꾹티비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오 년 차가 돼가는데 그동안 이 꾹티비는 유튜브를 하면서 불만사항이 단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꾹티비가 백만 명이 되던 시절 불만사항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어느 정도 구독자를 달성하면 상을 내립니다. 구독자 십만 명이 되면 이렇게 은색으로 된 실버 버튼 상을 줍니다. 이 실버 버튼을 받았을 때 우와, 진짜 완전 은색이다. 내가 구독자 십만 명이라니. 그럼 나도 이 더 열심히 해서 골드버튼 받아야지. 금색, 금색! 그렇게 열심히 해서 백만 명을 달성하고 골드버튼을 받았었습니다. 근데 이 꾹티비의 골드버튼 개봉기를 보면은 제 골드버튼은 골드가 아닙니다. 이거 은색이야. 근데 더 상처인 게 뭔지 아십니까? 요즘 골드버튼 보셨어요 여러분들? 완전 금색이야. 또 모양도 엄청 멋있어졌어. 그래서 오늘 이 꾹티비의 골드버튼을 보여드리고 진짜 금색으로 탈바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대왕 실버버튼 골드버튼으로 바꾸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자, 제 골드 버튼입니다. 와, 일단 크기가 엄청나게 크죠. 이제 실버 버튼과는 이제 클래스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와, 요거를 받았을 때 진짜 기분이 엄청나게 좋았거든요. 자, 근데 딱 여는 순간 나와. 짜라라란. 자, 제 골드 버튼입니다. 어때요? 아니 이게 도대체 어디에 가서 금색인 거야? 나는 나는 모르겠어. 이거 보세요. 이게 금색이야? 누리끼리 하긴 한데 이게 실버 버튼이랑 뭔 차이가 있냐고. 자, 비교를 해봅시다. 어? 여기 또 왜 금색으로 보이냐? 자, 요게 이제 제 골드 버튼 색깔. 이 색깔과 요 색깔. 어떤 게 골드 버튼이고 어떤 게 실버 버튼인지 아시겠어요? 그냥 이 실버 버튼이 약간 녹슬었어. 어, 녹슬어서 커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친구를 골드 버튼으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 해주면 내가 하는 수밖에. <laughs> 자, 그럼 이 친구를 이제부터 탈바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고리. 자, 일단 제가 오늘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은 요거를 다 분해를 할 거예요. 다 분해를 해서 요 가운데 있는 이 골드 버튼을 떼요. 떼가지고 금색으로 만들어 줄 거고, 요 틀도 떼가지고 요 틀도 금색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뒤쪽에 이렇게 지금 천이 감싸져 있어가지고 나사가 하나도 안 보여요. 일단 나사를 좀 떼줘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거 이제 요거를 이제 좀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접착제로 붙어있는 거구나. 나중에 뭐 차라리 잘 됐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골드 버튼이, 그렇지!
자, 어? 아, 이게 좀 까니까 약간 금색빛이 돌긴 돌아요. 살짝 금색빛이 돌긴 돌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은색이고 어떻게 보면 금색이에요. 진짜 연한 금색으로 해놨구나. 와, 그래도 이게 완전 쇠똥이구나. 지금 골드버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완전 티나는 금색이더라고요. 이거는 엄청 은은한 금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은 요거를 이제 도색을 할 겁니다. 도색. 자, 어, 요렇게 도색 스프레이를 준비를 했어요. 어, 요 금색, 이 금색이랑 요거랑은 좀 차이가 나죠. 어, 그래서 완전 리얼한 금색으로 어, 요거를 탈바꿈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도색 작업은 이제 집 안에서 하면 안 돼요. 작업실이나 아니면은 이제 뻥 뚫려있는 야외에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꾹티비가 또 창고가 있지 않습니까? 창고로 가가지고 도색 작업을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창고로 이동하시죠. Let's go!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창고로 왔습니다. 어, 요 뒤쪽에 여기다가 이제 놓고 제가 도색 작업을 해줄 텐데 어, 이렇게 마스크를 항상 착용을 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라카칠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놓고 도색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요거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색 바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저 색깔이야. 이게, 이게 금색이지. 자, 그 다음으로 틀도 어, 금색으로다가 아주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꼬고리.
자, 오케이. 어, 도색은 어, 완료가 된 것 같고요. 이게 하루 정도는 충분히 말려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싹 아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보시죠.
자, 여러분들 하루가 지나고 드디어 골드 버튼이 이제 먹어도 될 정도로 엄청 바싹 말랐습니다. 도색이 완료된 골드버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이 이것이 요게 골드색 아닙니까 여러분들? 딱 보면은 완벽하게 되진 않았습니다. 이꾹티비가 도색을 몇 번 안 해봤기 때문에 뭐 완벽하진 않지만은 어, 요 정도 결과물이면은 완벽한 것 같습니다. 와, 그렇지, 이 색깔이지. 이게 골드 버튼이지. 자, 그리고 이제 이거 틀도 틀도 제가 금색으로 칠하지 않았습니까? 이 틀 보세요. 와, 기가 막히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오! 자, 이런 식으로 도색이 완료됐으니까 이제 제가 분해를 했으니까 분해의 역순이 다시 조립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여기 부분, 어, 이 골드 버튼 이 배경 부분에다가 어, 이 골드 버튼, 완성된 골드 버튼을 이런 식으로 박아줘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와, 벌써 느꼈나? 그 다음에 어, 요 틀에다가 이제 껴줘야 되겠죠. 이렇게 딱 이렇게 놓아주고, 그 다음에 이 나무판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천을 씌워주면 되겠죠. 아, 맞다 맞다. 이거 하기 전에 마술 하나 보여드려야지. 자, 여기 천이 있습니다. 이 찌릉이 마술사 꾹티비가 주문을 외우겠습니다. 찌릉 찌릉 하야! Hello! 마술 신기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필수! 자, 오케이. 깔끔하게 딱 붙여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벽에다 거는 쇠떼기까지 박아주면, 잠깐만, 이거 안 껴져! 왜 이거 끼라고 얘기 안 귀찮아! 오케이! 완성됐습니다. 이야, 이거는 기똥차입니다. 기똥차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제가 잘 생각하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이게 요 가운데만 골드 버튼이었으면 또 맛이 안 살았을 것 같습니다. 요 테두리까지 딱 금색으로 하는 이 센스, 이 센스가 없었다면 이 꾹티비의 이 골드 버튼은 그냥 갖다 버렸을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말씀해주세요. 대왕 실버 골드 버튼이 이뻤다, 아니면 이렇게 완성된 꾹티비 디아이와이 골드 버튼이 더 이쁘다, 어떤 게 더 이쁜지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잘 만들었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지요. 됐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골드 버튼 만들었으니까 이제 유튜브에 대한 이제 그 불만사항 같은 건 전혀 없어요.
Nope, nope, nope.
아!